무과금 일 일차 시작하겠습니다. 모든 이벤트 다 받아줬습니다. 비피 총 삼백삼십억. 선수팩 총 오백팔십오억. 첫날 신규 생성으로 약 천억 되네요. 뭐할까 고민하다 캡꿀 육화 해줍니다. 근데 이게 천억 있다고 생각해서 한 건데 순비피가 삼백억이라 다 날렸습니다. 좀 더 낮은 오버를 해야 했네요. 남은 선수 대낙하면 사백육십팔억 남았네요. 일 일차 이벤트 플러스 구백십오억, 강장 마이너스 사백사십칠억, 총 사백육십팔억 남았습니다.